안녕하세요, 수담입니다. 이번 타로 주제는 내게 어울리는 헤어스타일입니다. 헤어스타일은 의상과 더불어 나의 인상과 이미지를 보이는데 자기 만족은 물론 일상생활에서 그리고 사회생활 그리고 연애관계에서도 꽤 중요한 부분을 차지한다고 생각합니다. 타로를 통해서 주관적인 본인 느낌뿐 아니라 남들의 관점도 잘 참고해서 최대한 자기에게 맞는 헤어스타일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네, 자신이 생각하는 헤어스타일을 생각하시면서 1번에서 5번까지 중에서 타로를 선택해주세요. 네, 1번 타로 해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헤어스타일은 본인이 꽤 해왔던 분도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본인이 생각할 때 나쁘지 않다고 생각도 되고요. 꽤 어울린다고 생각하는 분도 있을 것으로 생각되네요. 그러나 어딘가 모르게 식상하게 생각할 수도 있고요. 아쉬운 부분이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일반적으로 보는 시각은 본인에게 그리 어울려 보이지 않다고 생각을 하네요. 그러나 이성들의 시각은 대체적으로 무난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크게 세련되고 멋있어 보이진 않지만 무난하다고 보며 약간 보수적인 느낌과 이성과 교류하는 데 있어서 튀어 보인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서 이성이 당신의 머리에 신경을 쓰지는 않을 듯 합니다. 만약에 본인이 애인이 있다면 여성적이면서 참한 스타일로 보긴 하나 어딘가 뭔가 너무 잘 어울린다고 말해주기에는 다소 머뭇거리거나 혼선을 빚을 수 있는 헤어스타일로 보여집니다. 이상입니다. 복채는 좋아요, 구독, 향후 컨텐츠를 만드는 데 힘이 됩니다. 네, 2번 타로 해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헤어스타일을 장착한 순간 본인은 그 미용실을 다시는 안 가거나 혹은 그 헤어 디자이너를 다시는 보지 않을 수 있습니다. 환불을 요구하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미용을 한 당일 본인은 반경 5m 이내에 사람을 두지 않을 것이고 모든 신경은 머리에 가 있는 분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너무 상심하지 마세요. 본인 생각과는 다르게 의외로 일반적인 시선은 귀티난다고 보는 분도 있고 그리고 뽀대난다고 하는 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안정적인 느낌 속에 활동력이 넘치는 시각으로 볼 듯합니다. 이 헤어스타일을 본 이성들의 시선 역시 밝은 느낌과 대화가 잘 통할 것 같으면서 여성적이면서 능력있고 자기 분야에서 실력가로 볼 것 같습니다.
MBTI로 E형으로 볼 것 같네요. 다만 본인이 애인이 있거나 사랑에 빠진 상대가 있다면 그분은 다소 세다고 볼 수 있고 약간은 차갑게 볼 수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감정으로 소통하는 분이다 보니 다소 이 헤어스타일이 교감을 해야 하는데 있어서는 다소 부담이 있나 봅니다. 사회적인 일이나 사회활동을 하는 데는 good이고요. 사랑을 나누거나 교감을 나누는 하는 데서는 다소 약간 부담 정도로 보시면 될 듯 하네요. 처음으로 이 헤어스타일을 하시면 적응하는데 본인이나 애인은 시간이 걸릴 수도 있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복채는 좋아요, 구독, 향후 컨텐츠를 만드는데 힘이 됩니다. 네, 3번 타로 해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헤어스타일을 본인이 꾸민다면 큰 임팩트가 없는 느낌으로 다가올 듯합니다. 세련미라든가 멋 이런 쪽도 아니고 다소 특징 없는 것 같은 느낌, 크게 싫지도 않고 땡기지도 않는 계륵 같은 느낌입니다. 나쁜 건 아닌데 내게 좀 밋밋한 느낌으로 다가옵니다. 나의 헤어스타일을 보는 타인의 일반적인 생각은 내게 맞는 옷을 입지 않는 느낌, 즉 좀 무리한 헤어스타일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쉽게 말해서 안 어울린다고 생각이 되네요. 특히 이성들이 보는 시각은 약간은 남성적으로 느껴지기도 하고요. 좀 나이가 들어 보일 수도 있고 신경 쓰는 게 많아 보이는 사람이든가 공격적으로 보일 수도 있고 시크, 차가우면서 다소 말을 걸거나 다가가기가 어려운 상대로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애인이 있는 분이라면 그래도 본인을 잘 알아서 그런지 몰라도 무난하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애인 역시 나와 사랑을 나눠야 하는 존재인데 러블리, 섹시, 세련 이런 쪽으로는 바라보지 않습니다. 이상입니다. 복채는 좋아요, 구독, 향후 컨텐츠를 만드는데 힘이 됩니다. 4번 타로 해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헤어스타일을 본인이 하신다면 하루에 미용실을 2번 갈 수도 있습니다. 내게는 안 맞다고 생각하고 빛의 속도로 마음을 내려놓고 포기하고 다른 헤어스타일을 생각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남들이 볼 때도 이별했나? 무슨 일 생겼나? 보통 힘든 일이 생기고 분위기 전환할 때 헤어스타일에 변화를 주는데 이 헤어스타일을 본인이 한다면 그렇게 생각할 듯 싶습니다. 특히 이성들이 이 헤어스타일을 꾸민 본인을 본다면 뭔가 불편하고 심리가 요동치면서 안정감이 없는 사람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일시적으로 꾸민 스타일이겠지. 설마 저 헤어스타일을 계속하고 다니진 않겠지? 그냥 무슨 일이 있었을 거야. 이런 뉘앙스로 보는 느낌입니다. 만약에 본인이 애인이 있으시다면 본인이나 앞에 분들처럼 부정적으로 보거나 안 어울리게 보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꽤 괜찮고 있어 보인다고, 귀티가 느껴진다고 말할 수 있는 애인이네요. 콩깍지가 많이 쓰인 좋은 애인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애인 마음 한편에는 이 또한 지나가리라 라고 생각하는 분위기입니다. 이상입니다. 복채는 좋아요, 구독, 향후 컨텐츠를 만드는데 힘이 됩니다. 5번 타로 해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헤어스타일을 본인이 한다면 좋은 느낌을 받을 것 같습니다. 신선하고 새로운 느낌, 본인 스스로도 잘 어울린다고 느낄 것이며 이 스타일도 단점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런 부분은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로 꽂히실 것 같습니다. 주변에서도 잘 어울린다는 소리를 많이 들을 수 있습니다. 말이나 언어 혹은 자신의 재능, 재주를 쓰시는 분이라면 더욱더 잘 어울리고요. 남들에게 능력, 실력을 인정받을 수 있는 헤어스타일입니다. 이성들이 본인의 이 헤어스타일을 본다면 뭔가 이성에게 신선한 충격을 주면서 동시에 꽤 괜찮은데 라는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심지어 이 헤어스타일이 너무 잘 어울려서 가까이 하고 싶다 혹은 사귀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이성이 생길 수도 있는 기세입니다. 더 이상 칭찬이 필요할까요? 본인에게 매우 어울리는 헤어스타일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만약에 본인이 애인이 있으시다면 그 애인은 당신은 일을 하든 연애를 하든 뭐를 하든 어딜 가서도 잘 먹힐 수 있는 헤어스타일이라고 엄지척 표시를 해줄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당신에게 이 헤어스타일은 어울리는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복채는 좋아요, 구독, 향후 컨텐츠를 만드는데 힘이 됩니다.